애국 동지 여러분, 이제 이 대한민국의 국운을 걸 선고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곳에 모인 우리가 역사의 증인이고 헌법재판소는 역사의 죄인으로 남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헌법재판관들이 올바른 판단을 해서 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그 어떤 더러운 그 오점을 남기지 않기를 바라면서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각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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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이 심판이 여기까지 끌고 올 이유가 뭡니까? 진작에 각하시켜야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뇌물죄가 입증이 됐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일 원 하나 받은 증거가 있습니까, 여러분? 미르재단, 스포츠재단 출연금이 뇌물이면 삼성은 지금 대한민국의 후 모든 스포츠를 다 뇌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저들이 무엇을 획책했느냐? 오로지 거짓으로 국민들을 선동하고 전교조들의 붉은 사상을 세뇌시킨 청소년들을 앞장세워서 저 광화문 광장을 촛불로 덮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대한민국의 망국적인 상황이며 이것을 우리가 절대로 지켜볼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멋모르는 청년들이 촛불로 간다 해서 결코 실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진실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미 여러 차례 말했지만 이제 촛불에서 태극기로 넘어올 수 있는 청년들은 있어도 태극기에서 촛불로 넘어갈 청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우리의 소중한 헌법을 그동안 지켜왔는데 헌법재판소가 정치적인 판단으로 그릇된 가치관으로 판단을 잘못하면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들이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 어떤 것도 대한민국의 헌법과 대한민국 국민보다 위에 있을 순 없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모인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고 우리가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탄핵은 위헌입니다. 그 이유는 오로지 광화문에 있는 촛불 떼법에 굴복해서 탄핵을 소추시켰고 그 소추에 의한 증거가 하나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니 대체 태블릿 피씨로 시작된 이 사건에서 태블릿 피씨가 왜 증거 목록에서 제외됐습니까? 그 이유는 태블릿 피씨가 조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미 밝혀졌는데 고영태 녹취록까지 다 밝혀졌는데 왜 아직까지 각하를 안 시키고 오늘에서야 선고를 한다고 난리를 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헌정을 유린하고 진짜 국정농단을 하는 자들은 좌파 언론들과 국회 그리고 사법단입니다, 여러분! 이들을 모조리 심판하지 않으면 이 대한민국의 미래는 보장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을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는 역사에 남을 것입니다. 위기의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구해냈던 위대한 세대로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헌재는 탄핵을 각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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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각이 아닙니다. 전혀 탄핵의 근거가 없기 때문에 각하를 시켜야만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는 일이며 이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죄를 짓지 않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탄핵이 결과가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각하가 되든 그렇다고 해서 이 태극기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저 불의한 반역자들과 종북 좌파들을 이 땅에서 모조리 없애기 전까지 우리의 태극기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앞장서는 청년들이 제일 앞에 서서 이 태극기 물결에서 앞장설 것입니다. 가장 먼저 진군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미래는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우리에게 걸려 있습니다. 모두 하나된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위해 끝까지 싸웁시다, 여러분!
싸우자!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